뒤집을 거야, 서윤아? 어이구, 뒤집어봐. 어이구, 뒤집어봐. 에이, 옳지. 귀 귀여워. 에이, 귀여워. 낯을 안 가리네.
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어이구, 안정적이에요. 어이, 귀여워.
준비됐어요.
유누
다시 한 번 더.
썩소 뭐야, 썩소 뭐야. <laughs> 누구야, 누구야. 한 번만 일어나 볼까?
너무 기대서.
으쩌쩌쩌. 윤우야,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이지기지기지기지기. 이지기지기지기지기지기지기. 어디 봐, 어디 봐, 어디 봐. 뭐 보는 거야? 뭐 보고 발 이렇게 동동. 윤우야, 이모 봐봐. 그렇지, 그렇지. 엄마 아빠 볼까요? 알았어, 알았어.
엄마 아빠 거기 없어. 그렇지.
윤호야.
들어갔어.
윤호, 윤호. 어이구, 잘해.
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
근데 진짜 턱이 두 개야.
있지. 있지. 안 보다 까꿍, 안 보다 까꿍. 아, 너무 귀여워. 안 보다 까꿍. 으찌찌찌찌.
앞에서 불러줘요.
오른쪽 발만.
아니 거기.
너 웃을 거지? 이게 웃는데? <laughs> 웃어, 웃어, 웃어. 두 개 다 만져줘. 두 개 다 만져줘. <laughs> 그랬죠? 어이구. 랄라네. 누구야? 누구야?
고개만 살짝 돌려주면 될 것 같아.
이모지. 이렇게 하면 힘들어. 좀 나와. 그치?
그렇지. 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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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보 이모 어딨어? 이모 어딨어? 아이고, 윤우 까꿍, 까꿍, 이모 까꿍, 아이 귀여워.
윤호.
이건
어구, 손이 맛있죠? 알았지, 알았지. 여기 한 번만 올려볼게요.
<laughs> 심한 모습. <laughs> 아이 귀여워. 심한 모습. <laughs> 아이 계속 뱉을 거야. 심한 모습. 마이크 어머니 가재수건 한번. 아이 시원해, 아이 시원해. 아이 시원해, 아이 시원해. 아이 시원해, 아이 시원해. 오, 편안해. 자세를 찾았어.
어디 갈 거야?
자세를 찾았어. 누울 거야? 이렇게? 기댈 거야?
다시 한 번만.
네.
다 했어? 애기 옆에 잡아줘.
아이 시원해. 이쪽에서요?
넘어간다. 아니, 아니, 아니. 다시 한 번 더. 그렇지. 그렇지. 오. 그렇지. 그래, 이렇게 잘하는데.